일단 준비물로는 카누 커피를 준비합니다. 어, 다른 알갱이 커피, 녹는 커피면은 가능할 것 같아요. 카누 커피를 준비하고, 음, 여기는 뜨거운 물을 준비했습니다. 뭐 손을 넣으면 뜨거우니까 넣진 않고, 그리고 저희 집에서 쓰는 설탕을, 설, 저희는 설탕을 이렇게 보관합니다. 설탕을 준비하고 우유를 미리 따라 놨습니다. 그리고 저희 필살기로는 작은 거품기를 준비했습니다. 유튜버들은 수저를 쓰는데 저는 이 작은 거품기를 사용할 겁니다. 준비된 수저에 카누를 부어주고요. 어, 지금 준비된 수저는 요거트 먹을 때 쓰는 수저입니다. 플라스틱 수저이지만 깨끗이 닦아서 쓰고 있어요. 두 개를 넣으니 한 수저 가득 찼고, 혼자서 촬영하고 하려니까 힘드네요. 어, 이빨로 뜯고 있습니다. 카누를. 미리미리 좀 까놓을 걸 그랬어요. 나머지 카누마저 넣어줍니다. 눌러서 한 수저가 되는지 확인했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쟁반 같은 걸 밑에 놓고 시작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사실 설탕 넣을 때 조금 흘렸어요. 이거 치우려고 하면은 아우 힘듭니다. 커피와 같은 용량으로 설탕을 두 수저 넣어줍니다. 저는 단게 좋아서 조금 더 넣은 것 같습니다. 여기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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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넣어주고, 뜨거운 물 두 수저를 넣어줍니다. 이로써 일대일대일이 되었고요. 더 많이 넣으면은 묽어져서 잘 안된다고 합니다.
드디어 제 아이템이 빛을 발할 때가 되었습니다. 거품기로 마구마구 돌려줍니다. 고급 기술! 믹스커피 색으로 변했어. <laughs> 어, 된 것 같아요. 달고나커피의 성공 여부는 우유 위에 부었을 때 위와 같이 뜨면은 성공입니다. 성공인 것 같네요. <laughs> 아, 진짜 오른쪽 팔 너무 힘들었습니다. 사백 번? 사백 번 아니고요. 더 많이 흔든 것 같아요. 흔들어 주세요. 완성된 달고나커피입니다. 위에는 커피크림, 아래는 우유로 이제 층을 이루어져 있습니다. 성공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수저로 잘 섞어서 먹는 게 포인트입니다. 안 그러면 위에는 쓴맛, 아래는 우유맛만 나거든요. 같이 섞어 먹으니까 정말 맛있었습니다. 그 질병으로 힘든 시기에 집에서 달고나커피 만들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하는 게 어떨까요? 모두들 건강하시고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